변화를 일으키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들을 수많은 시간들을 통하여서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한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그 과정 속에 참 여러 가지 부딪히는 문제들도 있었지만 우리 주위에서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이 계셨기에 그 일들을 같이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인연의 사역을 같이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또 배후에서 기도해 주시고 함께해 주셨던 우리 귀한 정경 이사장님들의 권면과 놀라운 도전들은 여러 가지 부분들을 새롭게 각오를 가질 수 있도록 좋은 계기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임원들 함께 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나라 선교를 바로 이룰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특별히 우리 GMS는 교단 선교부로서 우리 한국 교회 앞에 어디에 내놓아도 당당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부끄럽지 않는 그런 모습들을 어떻게 하면 감당할 것인가, 같이 눈물 흘리며 기도하면서 그 일들을 이루오게 하신 우리 모든 임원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이런 귀한 사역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교회가 적극적으로 지지해 주시고 함께해 주고 믿어주지 않았으면 아마 사역의 역사를 이룰 수가 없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GMS 이사장은 하다가 보면 출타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의든 타의든 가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이 있는데 그 상황들 속에 교회가 끝까지 기도해주고 같이 해줬던 그 아름다운 역사가 있었기 때문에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가 많은 출타의 시간들을 갖다가 보니까 집에서 홀로 독서 공방을 해야 했던 제 아내가 <laughs> 있었기 때문에 그 문제들에 있어서 참 제가 이 말을 안 하려고 했는데 김재호 목사님이 꼭 하라고 해서 <laughs> 이게 참 아픔을 경험하신 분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이기에 제가 그 말을 받아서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랬습니다. 그 시간들을 배후에서 기도해주고 함께해 줬던 가족들이 있었기에 잘 감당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GMS는 한국교회의 자랑이요, 우리 교단의 자랑입니다. 이 자랑되는 모습들이 더 이상 부끄럽지 않도록 더 멋지게 아름답게 세워나가서 세계 모든 선교에 앞장서는 기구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선교단체들의 장들을 만나고 그분들을 만날 때 하는 이야기들은 GMS가 기치를 들고 앞에만 바로 가주시면 자기들은 따라갈 수 있다. 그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여 수고해 주시면 좋겠다 하는 격려들을 수없이 듣습니다.
이제 저는 이사장직은 물러나지만 또 배후에서 함께 기도하며 새롭게 선임되어져서 우리 21대 22대를 리드해 나가실 우리 이사장님을 돕고 또 같이 우리 GMS가 더 멋지게 세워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배후에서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 오늘 귀한 말씀으로 권면하시고 도전 주신 우리 총회장님의 그 말씀에 너무나 놀라운 감동과 새로운 각오를 다지면서 하늘의 소리를 기울여 듣는 그런 삶을 계속하여 살아가겠습니다. 모든 분들에게 다시 한번 대단한 감사한 마음을 담고 빠졌는데 우리 직원들 2년 동안 철저하게 옆에서 잘 도와주셨고 함께해 주셔서 모든 상황들을 잘 이룰 수 있게 된 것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